네, 안녕하세요. 서울시 강남구 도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강남 제이에스병원에서 온 경찬송 기획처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무릎의 퇴행성 관절염을 앓게 되면 무릎의 관절염을 치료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, 그 중에 지금 한국에서 가장 많은 환자분들이 치료하고 있는 새로운 신의료 기술이 바로 이 줄기세포 치료 방법입니다. 관절염은 과거에는 완치가 될 수 없었는데 그래서 인공관절을 많이 했던 거고요. 이거를 인공관절이 아닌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내 원래 건강했던 무릎으로 복원시킬 수 있는 방법이 이 줄기세포 수술 방법입니다. 현재는 아직까지는 한국에서만 이 수술이 가능하고요. 현재 이 수술 방법에 대해서 미국의 에프디에이 임상실험을 진행하고는 있으나 아직까지는 한국에서만 가능합니다. 이 수술 방법은 인공관절을 진단을 받으셨거나 퇴행성 관절염 일 기, 이 기, 삼 기, 사 기 이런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모두 수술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수술 방법은 이천십이 년도에 승인되어서 현재 한국의 많은 환자분들이 수술을 받고 있는 수술 방법입니다. 특히 거스 히딩크 감독, 이천이 년의 영웅이었죠. 히딩크 감독이 이 수술 방법을 통해서 관절염을 완치해서 많이 알려졌는데, 그 소식이 해외에서도 많이 알려져서 중동, 그리고 유럽, 그리고 미국에 많은 환자분들이 찾아주시고 계시고, 최근까지 특히 카타르의 뭐 로얄 패밀리 왕족분들 뿐만 아니라 아랍에미레이트 전 국방장관, 우즈베키스탄의 국영석유회사 가족분들, 이런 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계십니다. 이 수술 방법은 약 이 주간의 입원 치료가 필요하고요. 한국에 와서 약 삼 주에서 사 주 동안은 체류해서 치료 및 재활 그리고 관리를 받고 출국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목발 사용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삼 개월 정도 후에는 일상생활은 가능하게 됩니다. 그리고 최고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모든 스포츠 활동이나 여러 가지 여가 활동들이 완전히 다 가능한 시기는 일 년 지나고 나서 전부 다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퇴행성 관절염을 진단을 받으셨거나 병원을 방문하셔서 진단에 대한 내용을 들으신 분들 같은 경우 제일 많이 듣는 내용이 관절염 이 기입니다. 관절염 사 기입니다. 이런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 수술 방법은 모든 관절염에서 전부 다 건강한 상태의 무릎으로 돌려놓을 수 있는 것이 핵심입니다.
줄기세포를 이용한 관절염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되면 관절이 다시 복원이 되고요. 이 복원은 내 원래 관절로, 즉 이십 대 건강했던 상태의 관절로 복원이 되기 때문에 반영구적으로 남은 평생 동안 사용할 수 있고, 이후에 인공관절이나 뭐 다른 수술 방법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됩니다. 아직까지 이 줄기세포에 대한 지식과 정확한 정보가 부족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현재 미국에서도 많은 교민분들과 많은 환자분들이 줄기세포를 맞기 위해서 멕시코라든지 베네수엘라라든지 타 국가들을 많이 찾고 계신데요. 그 주사에 줄기세포가 얼마나 들어있고 어느 정도로 어떠한 효과를 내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치료하시는 환자분들은 많지 않으실 겁니다. 현재 한국에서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수술 방법은 이 줄기세포를 이용하고 환자분의 골수에 정확하게 박사님들께서 구멍을 뚫고 이식을 해줌으로써 백 퍼센트 환자분의 건강했던 무릎으로 복원시키는 기술입니다. 인공관절이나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으신 모든 분들이 이 수술 방법으로 건강한 상태의 무릎으로 다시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인공관절을 하시고 나서 이후에 골프를 다시 칠 수 있을까? 스포츠 활동을 다시 할 수 있을까? 이런 걱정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줄기세포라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꼭 확인해 보시고 알아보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고 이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병원에서 이렇게 미국을 찾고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